여디 칠 셀 황경윤, 셀리더 황경윤 집사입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서 막내로 태어난 저를 하나님께서는 대학 시절에 만나 주셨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 사랑을 퍼부어 주시며 절대 믿지 않을 것 같던 아버지가 예수님을 영접하시는 은혜도 주셨습니다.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착하고 건강한 세 명의 아들도 주셨습니다. 그러던 중 결혼하고 십일 년이 지난 어느 날 남편의 갑작스러운 이직으로 부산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부산에서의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부족한 시간으로 보냈습니다. 여러 위기의 순간을 통해 주님께서 주신 사명은 뒤로하고 제 욕심대로 자녀를 키우고 돈을 벌고자 했던 죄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런 적에 하나님께서는 직장에 예비해 두신 우리 교회의 집사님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진료실에서 행복 모임을 인도하시는 집사님을 통해 우리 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 일 년은 새벽 예배와 금요 철야 예배 때마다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회개와 다시 불러주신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영감 있는 예배와 심령을 터치하는 능력, 능력 있는 말씀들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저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선교사로 나가게 되면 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따놓은 자격증을 가지고 병원에서 지난 칠 년 정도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좋은 상을 두 번이나 받으며 즐겁게 일하던 시기에 하나님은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 세월을 아끼는 지혜를 가지라며 강권하여 전도 간사로 부르심을 받게 하셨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지 얼마 안 되었을 때에 세계비전 두날개 프로세스 집중훈련 사 단계와 오 단계에 참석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남편이 우리 교회에 오기 시작한 이후부터 매년 일 년에 쓸 휴가를 다 반납하고 피곤한 업무 속에서 집중훈련을 받는 모습에 많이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집중훈련은 역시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넘치는 축복의 자리였습니다. 지난 사 단계 집중훈련에 목사님께서 급성 맹장 수술을 받고 회복되기 전에 퇴원하여 피주머니를 차고 진통제와 수액을 맞아가며 진행하셨던 점이 기억에 오래 남았습니다.
이번에도 삼 박 사 일 동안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혼자서 섬기시는 모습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시간이 뒤로 갈수록 느슨해지고 힘이 빠지기 마련인데 놀랍게도 강의가 거듭될수록 새로웠고 놀라웠으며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슴을 울리는 은혜가 샘솟듯 터져 나왔습니다. 목사님은 탁월한 재생산 사역자가 되라는 주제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훈련된 제자, 일꾼, 디아코노스를 찾고 계신다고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Servantship, lordship, sonship이 분명한 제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또 세상 가치관에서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변화된 자들, 배울수록 낮아져서 섬기는 자들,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로 자신을 훈련하고 변화되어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자, 보내주신 영혼을 사랑하며 섬기고 돌보며 내 어깨 위에 세울 수 있는 겸손한 자를 찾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먼저 제자 삼는 세계 비전을 회복하고 복음의 절대 능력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건강한 교회를 회복하는 것이 바로 지금 하나님이 제게 주신 방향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하나님의 애타는 호소와 간절한 부르심처럼 절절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그러면 그럴수록 제 연약함과 부족한 모습에 눈물이 나왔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양육을 받으면서 일하는 병원에서 열심히 전도하고 행복 모임을 지침대로 열었습니다. 제가 일하던 부서에는 저 위에는 교회에 다니거나 다녔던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부서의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에 목표를 삼고 기도했습니다. 새로운 직원이 올 때마다 백지전도로 복음을 전했고 점심때나 퇴근 후에 행복 모임을 열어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 오월 퇴사 전까지 기도 제목대로 모두에게 주님을 영접시킬 수 있었으며 다섯 명의 간호사를 교회에 등록시킬 수 있었고 몇 주 전에는 부서장 수선생님까지 예배에 오면서 제 기도가 모두 응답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정착이 잘 안 되는 것이 아쉬웠는데 이번 집중훈련 때 하나님께서 해답을 주셨습니다. 판매왕 빌포터 영상을 보면서 단숨에 결과를 보고자 하는 저의 조급함을 내려놓고 인내와 끈기로 임해야겠다는 각오를 다질 수 있었습니다. 사과나무의 열매는 하나의 사과나무가 아니라 또 다른 사과나무라는 것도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은 저에게 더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맛보지 않고 경험해보지 않는 깊은 말씀과 기도의 세계, 믿음의 세계로 초대하시며 두려움으로 순간마다 순간마다 주저하고 때로는 낙심할 때도 있지만 복음의 절대 능력을 믿고 전도의 그물을 여기저기 던지라고 하셨습니다. 지침대로 배운 대로 많은 행복 모임을 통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 구원받기로 작정된 영혼들을 건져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집중훈련 강의 때마다 말씀과 성령에 사로잡혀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목사님이 딱 이십 년만 저 자리에 건재하시며 서 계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주님 앞에 나와 쓰임받을 기회를 주시고 바라보고 달려갈 표대와 뛸 수 있는 필드를 마련해 주신 스승 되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목사님을 따라 더 준비되고 훈련된 제자, 탁월한 재생산 사역자가 되고 싶습니다. 과거 어둠 속에서 울부짖던 저를 먼저 찾아오시고 사명을 주시고 한 번밖에 없는 귀한 인생을 주님께 쓰임받는 멋진 인생으로 다시 불러주신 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